네. 어, 기도 폐쇄는 우리가 영에서 칠 세를 키우는 동안 한 번은 일어날 수 있는 응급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지금 육 학년, 사 학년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사 학년 아이가 네 살 때 한 번, 그리고 사 학년 초기에 한 번 기도 폐쇄가 와가지고 응급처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기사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또 기도 폐쇄는 흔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신생아, 지금 저희가 케어하고 있는 신생아인 경우에는 조금 더 흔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배워두셔야 되시고요. 기도 폐쇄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보시면은 이제 여기 위 그림의 사진이 보이실까요? 이 사진에 보면은 지금 어, 유아와 성인의 위랑 신생아의 위의 차이가 있는데 뭐냐면 유아와 성인의 위에는 식도에서 위로 연결되는 이 중간에 근육이 음식물을 꽉 잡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 되게 조임근이라는 이름인데 이름은 이제 분문 근육인데 이 분문 근육이 하는 일은 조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근육이 저희는 되게 발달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신생아 영아, 영아는 십이 개월까지를 영아라고 해요. 영아기에는 이 조임근 발달이 되지 않아서 음식물을 삼킨다고 해도 다시 눕혀놓으면은 음식물이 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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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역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해부학적인 구조상 우리는 음식물을 삼키면은 역류하, 잘 역류하지 않지만 신생아는 잘 역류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생아한테 수유를 하고 나서는 무엇을 해줘야 될까요? 음. 어, 맞아요. 트름을 시켜줘야 되죠. 그쵸? 트름도 중요하지만 아기를 소화시킬 수 있게 중력에 의해서 음식물이 내려갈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아기를 안아주는 거, 세워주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기도폐쇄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이런 위의 자세, 자세, 아, 위, 이런 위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에 수유할 때부터 바른 자세를 취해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수유 쿠션을 저희가 이용하는데 아기의 머리 쪽이 복부보다 올라간 상태에서 수유가 진행이 돼야 되고 만약에 수평인 상태에서 수유가 진행된다면 아기는 수유하면서 수유한 게 다시 역류돼서 이제 입으로 나오거나 입으로 다 나오지 못하면 기도로 넘어가거나 이렇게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수유할 때 꼭 수유 쿠션을 이용해서 이제 머리 쪽을 높인 체위로 수유를 해주시고 수유 쿠션이 없어도 괜찮아요. 저희가 이제 팔로 기대줘도 되고 아니면은 밑에 뭐 쿠션 하나를 아기 머리 쪽에 있는 밑에 팔에 팔 밑에다 대줘도 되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셀프 수유를 금지하는 거예요. 이제 아기 혼자 지금은 스스로 수유할 수 없으니까 아기를 뭐 역류방지 쿠션에 눕힌다, 눕혀서 옆에다가 분유 젖병을 꽂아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혼자 수유를 하게 되면은 아기가 삼키거나 뭐 호흡이 곤란할 때 저희가 발견하지 못하면은 큰일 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유 후에 꼭 트름을 시켜주는데 어, 이거는 트름보다 더 중요한 이제 세워주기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수유하고 십오 분 정도를 세워줬을 때 그 사이에 공기를 먹었다면 트름을 시- 할 거고, 공기를 먹지 않았다면 트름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다시 말하면 앉자마자 세워주기를 하자마자 아기가 꺽 트름했으면 아기를 바로 내려놔야 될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어, 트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십오 분을 세워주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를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아기가 너무 잘 개워내는 아기다 그러면은 역류방지 쿠션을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역류방지 쿠션은 산모님들이 어, 역류방지 쿠션 좀 허리에 많이 무리 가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근데 역류방지 쿠션이 신생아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무리가 가지 않고 또는 이제 개원해서 기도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태- 역류방지 쿠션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은 바닥에 삼킬 수 있는 물건 치워주는 건데, 영, 영아기, 지금은 신생아니까 무언가 집어서 삼키고 하지 않겠지만, 육 개월, 칠 개월 지나면은 주변에 무언가 보였을 때, 이제 집어서 입에 넣거나 이렇게 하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러면 그때 물건을 주변에 삼킬 수 있는 물건 치워주셔야 되시고, 응급실에서 발견했던 기도 폐쇄되어서 온 아기들 대부분 보, 보면은, 뭐, 땅콩이 제일 많았고, 그리고 건전지, 저희가 애기들 다 그 책에서 단추 누르면은 책도 읽어주고 뭐 노래도 나오고 이런 책을 영아기 때 굉장히 많이 이제 구매하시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삼켜서 오거나 오십 원짜리 건전지도 요즘에 되게 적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 삼켜서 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 그 중에 가장 위험한 거는 건전지예요. 다른 거는 이제 기도 막히고 배출시키면은 괜찮은데 후유증은 없는데 건전지 같은 경우는 식도가 협착되거나 천공되거나 해서 출혈까지 나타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교체한 후에 바로 이제 씌워주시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심장정지의 예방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어, 저희가 영아 돌연사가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음, 작년에 인천시에서도 영아 돌연사가 발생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유로 많이 발생이 되는지 예방법만 잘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백 명의, 아니, 열 명의 영아 돌연사 아기들이 발견이 됐을 때 그 중에 여섯 명은 무엇 때문이었냐면 이유가 부모와 같은 침대를 사용하는 아- 영아였을 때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 어, 우리가 아기를 뭐 숨막히게 하겠어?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그냥 무심코 올려, 아기 배에 올려둔 팔 때문에 아기가 호흡이 곤란해서 사망할 수- 사망했던 적도 있고요. 그리고 또 배 위에 베개나 쿠션이 그러니까 올려놓기도 하지만 올려놓지 않았다고 해도 자다가 저희가 뭐 올려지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이 와가지고 아기가 위험한 상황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기 침대는 아기 침대를 구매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기 침대는 매트가 딱딱해요. 근데 저희가 사용하는 침대는 매트가 매트리스가 좀 푹신하기 때문에 아기가 잘 뒤집혀져요. 그래서 또 위험한 상황이 발생이 됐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아기 때 꼭 부모와 다른 침대를 사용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어, 두 번째, 배 위에 베개나 쿠션을 올리지 않는다. 어, 옆에, 양옆에 모래주머니가 달린 두꺼운 그 아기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그러니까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로반사 때문에 깰까봐 그거를 많이 사용하세요, 그 제품을. 근데 그게 <clears throat> 아기가 발버둥 치면서 위로 점점 점점 올라와서 아기의 호흡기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기의 배 위에는 무언가가 올려놓는 거, 그거 좀 조심해 주셔야 되시고요. 가장 좋은 건 뭐냐면은 아기 침대에는 아기만 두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사모님들, 어, 그럼 베개나 뭐 이제 인형은요? 인형 요즘에 굉장히 많이 놓으세요. 수면을 유도하는 인형, 뭐 아기의 촉감 인형 이런 거 많이 놓으시는데 사실 인형이 아기한테 진짜 좋진 않죠. 왜냐하면 먼지가 그 인형에 다 타기 때문에 좋지 않고 아직 촉감으로 잠들 시기는 아직은 아니에요. 그래서 인형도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또 베개는 신생아 시기에 차, 베개는 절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산모님들 보면은 어, 머리 모양 때문에 머리를 고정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베개를 꼭 대어줘야 된다고 하시는데 신생아기에 머리 고정하는 게 왜 위험하냐면, 이제 아까 전에 제가 해부학적 구조를 말씀드렸잖아요. 아기들은 잘 역류할 수 있다고. 근데 만약에 분유나 모유가 역류했을 때 아기가 고개를 옆으로 돌릴 수 있으면 옆으로 흘리면 되는데 고개가 고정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옆으로 흘리지 못하고 다 기도로 바로 넘어가겠죠. 저희가 음식물을 음, 삼키는 통로, 공기가 들어가는 통로, 두 개 틀리지만 중간에 만나는 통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나는 통로가 인두 후두고 후두에서 들어가면서 이제 음식물은 식도 쪽으로, 공기는 기도 쪽으로 이렇게 나뉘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공통 통로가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기도 쪽으로 건너갈 수가 있잖아요. 저희도 뭐 물 마시다가 아니면 말하면서 무언가 먹다가 살에 걸리는 게 왜 그런 걸까요? 응, 식도로 넘어가야 되는데 음식물이 소량 기도로 넘어갔을 때 살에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저희가 기침하면은 빠질 정도지만 신생아는 정말 다량의 분유가 넘어가기 때문에 기침을 할 새도 없이 기도가 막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말 뭐 주변에 뭔가를 이제 놓는 행위는 절대 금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베개 사용은 조금 더 컸을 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기가 조금 크면 이불을 쓸 것 같은데 언제부터 이불 같은 거 써도 될까? 어, 저희가 생각할 때 이제 아기가 그, 아기가 너무 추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아기는 저희는 삼십육 도가 기초체온이고 아기는 삼십칠 도가 기초체온이에요. 일단 아기의 체온은 저희보다 더 높기 때문에 집의 온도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어, 따뜻하다 하고 하면은 아기는 더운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조금 선선하다 이 정도? 음, 그러니까 겨울에 또 제가 침대 사용을 추천드릴 때 이유가 뭐냐면 겨울에 바닥에 난방하잖아요. 근데 아기를 바닥에다 케어하게 되면은 이제 실내 온도는 뭐 이십오 도 이렇게 측정이 되는데 바닥은 난방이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아기의 오- 아기가 있는 바닥은 너무 더워요. 그래서 아기 침대에다가 꼭 재워야 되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저희가 아기 지금 뭐 하고 있죠? 신생아기 때는 속싸개 하고 있잖아요. 근데 한 달 정도는 속싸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불을 덮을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만약에 아기가 속싸개를 하지 않는 시기, 뭐 한 달이 좀 지나서 않는 시기가 온다면은 차라리 옷을 살짝 두껍게 입혀주시는 게 좋아요. 이불을 덮어주는 것보다는요. 그, 저희 생각해보면은 이제 뭐 이론상에서 책에서도 나오지만 온도는 잘, 낮에는 뭐 이십오 도 이렇게 하고 잘 때는 조금 더 온도를 떨어뜨려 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산모님들이 생각할 때 저희가 집에서 얇은 옷을 입었으면 아기도 얇은 옷을 입히면 되세요. 온도는 이십오 도 정도로 맞춰주고 이불은 안 덮어도 되는 걸로, 좀 위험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엎드려 재우지 않는 거. 엎드려 재울 수 있는 시기는 언제냐면요. 아기가 스스로 엎드리고 다시 되짚기를 하는 시기까지는 혼자 엎드려 재우지 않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고 채팅창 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 심정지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온열 스트레스를 피하는 건데, 온열 스트레스가 뭐냐면은요, 신생아들은 너무 더웠을 때 심장에 부담이 돼요. 이게 그 말은 다시 말하면은 저희는 맥박이 일 분에 칠십 회, 팔십 회 그렇거든요. 근데 신생아는 지금 백이십 회, 백육십 회 이렇게 시- 맥박이 뛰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집의 온도가 너무 더워서 아기가 심장 맥박이 빨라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부담되겠죠. 그래서 이제 영아 돌연사가 생긴 적이 있었다 해가지고 너무 덥지 않은 환경에서 아기를 키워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온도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 온도 이십오 도를 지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혹시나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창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